안녕하세요, 삼식입니다. 오늘은 일본 요리 중에 계란 노른자밥, 노른자밥을 만들어 먹는 이 가루를 리뷰해 볼 예정이에요. 그래서 우선은 여기 날계란에서 노른자만 따로 뽑아내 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가루를 뿌려서 한번 밥과 같이 먹어볼 예정이에요. 이 계란을 잠깐만, 이게 노른자만 빼내야 되는데 노른자만 빼낼 수가 있나? 네. 이거 페트병으로 노른자를 빼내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쏙 이렇게 뽑으면 되나? 안 뽑히는 거 아니야? 기다려봐. 이렇게 딱 간 다음에. 오! 깜짝이야! 오, 깜짝이야! 이거 뭐야? <laughs> 뭐야, 진짜 깜짝 놀랐어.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? 그래서 이걸 밥이랑 이렇게 먹는다고? 딱 두 개만? 잠깐만, 이거를 이렇게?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그래도 나름 비위는 좀 강하기 때문에. 자, 먹어볼게요. 이거 섞어 먹어야 되네. 아예 이렇게 먹어보니까 이게 입에 넣으니까 바로 약간 소금 뭉친 거 먹는 맛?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약간 이상하게 보일 것 없는 게, 여러분들 치즈 좋아하잖아요. 치즈밥이라 생각하세요. 네, 약간 비슷한 비주얼이네요. <clears throat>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은 노른자 한 개로는 부족하다. 왜 부족하냐면 맛은 솔직히 나쁘지 않아요. 여기다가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다가 진짜로 간장 같은 거 조금 몇 방울만 넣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날계란을 먹어보는 건 처음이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역하진 않고 계란 노른자 그 본연의 좀 고소한 느낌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소금은 너무 너무 짠 거고 좀 적당히 좀 간만 맞춰주는, 약간 이게 계란 노른자를 약간 소금 간을 쳐가지고 뺀 맛이 나요. 이걸 뿌리니까 조금 가늘한 노른자가 만들어졌어. 제 입맛에는 먹을 만은 한데 계속 먹고 싶은 맛은 아니다. 약간 공허한 맛이지 않냐? 아니, 자, 평가해봐. 아니, 이렇게 쩝쩝쩝쩝 계속해봐. 공허한 맛이지.
뭔 맛이야 이게?
그러니까 아니 그냥 뭔 맛이냐면 이거 무슨, 내가 평가해줄게. 그러니까 껍데기는 되게 화려한데 먹으니까 질소 80% 과자.
뭐지 이게?
원래는 이것만 리뷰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약간 좀 간단해가지고 다른 것도 좀 추가로, 이게 일본 거였으니까 일본 거 물건을 좀 추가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건데 이거는 그 팬분들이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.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택배를 분류를 할 때 이런 유리 같은 종류로 돼 있거나 액체 같은 종류는 이제 택배를 못 보내요. 그래가지고 스튜디오에 냅뒀는데, 그래서 이제 여기 남아 있으니까 제가 방금 먹은 게 또 일본 거다 보니까 겸사겸사 똑같은 일본 거인 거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한번 일본 갔을 때 저도 먹어봤거든요. 이게 사이다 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초록색은 잘 모르겠어요. 색깔별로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부터. 제가 또 음료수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
아, 콜라. 아, 콜라.
이걸 먹어볼게요. 이거 다 떼가지고 이제 이 뚜껑 같은 게 있는데 이거를 떼서 이렇게 올려놓고 누르면은 구슬이 떨어진다라고 적혀 있는 것 같아요. 아! 내 손! 아! 오, 야, 됐네, 됐네, 됐네. 아, 이렇게 이게 구슬 사이다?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 구슬을 넣으면은 맛이 더 좋아진다. 네, 그런 헛소문이 있고요. <laughs> 자, 그러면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예. 마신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맛이.
일단 제가 좋아하는 탄산 맛이, 뭐야, 한 입 먹었는데 뭐 벌써 이만큼 까졌어. 뭐야 이거. <laughs> 어? 우리나라 이게 사이다는 사이다인데 우리나라 사이다랑 좀 다른 점은 되게 막 이렇게 슈퍼 같은 데 가면은 소다 맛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근데 그 소다 맛이 더 강해요. 두 번째도 이거 똑같은 사이다 같은데 이거는 색깔이 달랐거든요, 모양이랑. 자, 이것도 똑같이. 방금 거는 좀 초록색 껍질이었는데 이건 이제 파란색, 하늘색이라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다른지. 똑같아요. 네, 그냥 진짜로 사이다에다가 소다 맛 향이 둘 다 좀 많이 추가가 된 그런 맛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약간 일본이 관광지가 많다 보니까 또 그 관광지별로 또 다른 지역에서 만들어 파는 서로 다른 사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거나 아니면 유사품처럼 뭐 칠땡 사이다 그리고 스트라이프 사이다. <laughs> 약간 미묘한 차이? 근데 겉모습은 다른? 마지막이 이 복숭아물인데 이게 솔직히 가장 기대를 많이 했어요. 이게 약간 지금까지 본 적도 없고 전 먹어본 적도 없기 때문에 가장 기대가 되고, 시중에 나와 있는 복숭아맛 음료수? 근데 이게 물인지 음료수인지 모르겠는데 100도라고 적혀 있대요. 100도. 도가 이게 딱 보면 이게 뚜껑도 약간 보면 우리나라의 소주 느낌인데 설마 100도 알코올 막 이런 거 술 아니겠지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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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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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멈추세요! 오, 잠깐만! 오, 일단은 향이 굉장히 달아요. 그 진짜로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복숭아 단 거 이렇게 딱 이렇게 껍질도 안 까져 있는 거 그거 딱 대고 이렇게 코에 이렇게 킁킁 맡으면은 나는 그 약간 복숭아 껍질 냄새? 그런 게 나요. 예, 탄산 같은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3% 같은 음료수는 진짜 약간 복숭아 향이 살짝 첨가된 그런 약간 물 같은 느낌이었다면은 이건 확실히 음료수 같은 느낌이 나요. 이 좀 더 복숭아 향이 좀 더 리얼하고 좀 짙고 거기다 탄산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맛은 그 우리 그 최근 그 술인데 이슬 툭툭이라고 있어요. 그 이슬 툭툭이라고 그런 느낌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니까 느낌은 그건데 맛은 이게 좀 더 약간 리얼한 복숭아 느낌이다. 그 정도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일본의 몇 가지 먹거리들을 먹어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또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다른 뭔가 먹을 거라던가 그런 거 추천할 만한 아이템들이 있다면 이렇게 댓글로도 달아주세요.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
아니, 어디 코가 막혔어요?
아니, 냄새 나요.
아, 귀에 내 막 코랑 귀랑 바뀐 거 아니야?
약간 좀 찌릿찌릿 거리는 것도 느껴져.
아니, 한번 먹어봐.
이게 맞다가 갑자기 입에 넣는 거 아니야?
솔직히 먹어보고 싶어. 너 먹어보고 싶잖아.
먹어봐.
한번 먹어봐.